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 58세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2020년 초 커피 전문점 투썸플레이스는 인절미, 흑임자, 쑥을 활용한 메뉴를 출시했다. 소셜미디어 빅데이터 분석을 거쳐 기획한 상품인데 인절미, 흑임자 케이크는 출시 한 달 만에 13만 개, 쑥 흑임자 라떼는 20만 잔이 팔렸다. 이른바 할메니얼 입맛의 유행이 시작된 것이다. 할머니와 밀레니얼을 합친 신조어 할메니얼은 해외에서는 granny chic 또는 grand millennial이라고 불린다. 건강에 좋은 전통식 재료에 현대적 감성을 결합해 할매의 입맛도 밀레니얼 세대와 어울릴 수 있음을 보여준 예다. 특히 아이스크림 시장에서 롯데푸드 빵빠레 흑임자, 배스킨라빈스, 아이스모찌 흑임자, 해태제과 쌍쌍바 미숫가루, 빙그레 투게더 흑임자, CU 강릉초당 인절미 순두부콘 등 각종 전통 재료를 활용한 제품이 봄물을 이뤘다. 디저트 천국으로 불리는 일본에서도 할머니 손맛이 담긴 화과자, 양갱, 떡 등 지역 전통 간식이 산업으로 자리 잡았다. 옛날 할머니의 입맛을 세련되게 재해석하는 데에는 실제 할매들, 즉 58세대의 선택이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 실버푸드 역시 간편식 시장에 진출했다. 2012년 5,800억 원 규모였던 실버푸드 시장은 2017년에는 1조 원으로 성장한 데 이어 2020년에는 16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된다. 씹기 편하게 만든 연화식과 목 넘김을 부드럽게 만든 연화식 분야에서도 가정 간편식이 등장했다. 현대 그린푸드는 지난 2017년 국내 최초로 연화식 브랜드 그리팅소프트를 론칭하고 음식의 강도를 10분의 1 수준으로 낮춘 더 부드러운 소갈비찜, 뼈까지 먹는 고등어 조림 등의 제품을 출시한 바 있고, 신세계푸드 역시 2020년 초 케어푸드 브랜드 이즈밸런스를 론칭하며 50대 이상의 고연령층을 주요 고객으로 하는 가정 대용식을 내놓았다. 58세대는 은퇴 후에도 정기적인 일자리와 고정 수입을 원한다. 고령 취업자 수가 증가하며 65세 이상 직장 건강보험 가입자 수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한편 58세대는 처음으로 고등교육을 받은 세대인 만큼 일자리에 대한 눈높이가 다르다. 자신이 배운 기술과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일자리를 원한다. 이에 일자리와 인재를 매칭하는 플랫폼들도 58세대를 겨냥한 특화 서비스를 내놓고 있다. 평생교육기업 휴넷이 2017년 출시한 탤런트뱅크는 대기업 출신 고스펙 시니어와 중소기업을 연결하는 서비스이다. 숨은 고수를 찾는다는 스타트업 숨고 역시 청소나 페인트 칠 등 단순한 일부터 결혼식 사회나 심리 상담, 악기 강습, 외국어 번역 등 전문적 영역을 포함해 총 700여 개 분야에서 58세대의 일자리 창구가 되고 있다.
58세대는 최후의 아날로그 세대인 동시에 디지털의 최초를 겪은 세대이다. 아날로그적 세계에서 태어나 자랐고 각종 디지털 미디어 기술 및 제품, 서비스의 시작과 함께 해왔다. 따라서 58세대에게 디지털은 새로운 기능이라기보다 이전에 없던 혜택을 의미한다. 특히 인터넷 웹 시대가 시작된 1990년대 닷컴 붐 시기에 이들은 한창 사회생활을 하던 30대였다. 이때의 경험이 지속되며 커뮤니케이션 도구로서 인터넷을 활용하는 정도가 높아 이전 세대와 확연히 다른 인터넷 숙련도를 보인다. 동시에 SNS에 대한 인식은 이후 세대와 다르다. 디지털 네이티브들처럼 파편화된 개인 공간이 아닌 인터넷상의 유력 미디어나 광장 등으로 여기고 있어서 특정 유명인을 향한 쏠림 현상이 유독 심하다. 적응성이 높지만 보수적이기도 한 양면성을 보여주는 셈이다. 온라인 쇼핑에 대한 58세대의 적응은 놀라울 정도로 신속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미 가장 씀씀이가 큰 소비자군으로 자리 잡고 있다. 신세계그룹의 온라인 통합 쇼핑 플랫폼 ssg.com에 따르면 지난 2016년 1월부터 2019년 말까지 약 4년간 연령대별 주문 건수를 분석한 결과 50대 이상 고객의 주문이 매년 2, 3%씩 늘었다고 한다. 특히 2020년에 증가세가 놀랍다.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2020년 1분기 일상형 소비재를 구매한 새로운 온라인 고객은 전년 대비 19.6% 증가했는데 이 중 50대가 24.9%, 60대는 29.2%로 5060 세대의 비중이 절반을 넘었다. 58세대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넘나드는 데에도 기민하다. 신한카드 빅데이터 연구소가 매장에 가기 전 미리 앱을 통해서 주문하는 O2O 서비스인 스마트 오더를 제공하는 주요 카페 4곳의 결제 데이터 분석에 의하면 50대 이상의 스마트 오더 이용 건수 증가 추세가 50대 미만에 비해 확연히 높았다. 58세대의 저력은 2020년에도 이어진 트로트 열풍으로도 확인할 수 있다. 2020년 연초부터 3월까지 방영된 TV조선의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은 최고 시청률 35.7%를 기록했다. 코로나19의 확산이 시작되며 걱정스러운 뉴스가 가득했던 시기에 온 국민의 마음과 귀를 장년층의 정서였던 뽕필로 가득 채운 것이다. 우승자 임영웅을 비롯해 영탁과 장민호, 김호중 등 새로운 스타들이 탄생했는데 이들을 향한 팬덤의 중심에는 58세대가 있다. 서울 홍대 인근 카페에서 열린 한 트로트 가수의 생일 이벤트에는 4일간 1000여 명이 방문하기도 했다. 2020년 8월에는 내일은 미스터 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가 열렸다. 코로나19의 여파로 콘서트가 4차례나 연기됐음에도 팬들은 다시 티켓팅을 했고 문진표를 작성하고 체온을 측정했으며 QR코드를 확인해야 하는 복잡한 절차에도 팬덤별로 티셔츠는 물론 마스크 색깔까지 맞춰 공연장을 찾았다.
58세대의 이러한 변화는 무척 의미가 심장하다. 그들의 소비 행태가 밀레니얼이나 Z세대와 같을 수는 없지만 그 열정만큼은 인정해야 한다. 다시 말해서 행복하기 위해선 도움을 받아야 하는 고령자로 58세대를 바라볼 것이 아니라 세월의 깊이를 바탕으로 멋진 삶을 누리는 이들로 존중해야 한다는 것이다. 세월의 깊이를 바탕으로 멋진 삶을 누리는 이들로 존중해야 한다는 것이다. 오늘을 사는 58세대는 그 어느 시대의 5, 60대보다 가장 활발하고 열정적으로 사회 곳곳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이는 58세대가 성장 과정에서 익힌 역동적인 분위기가 가상의 디지털 공간과 현실의 물리적 공간이 얽히고 설킨 현 시대를 만나면서 다채로운 빛을 발하고 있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보석 오팔에 빛이 비춰질 때 나타나는 오묘한 색채는 빛의 자극이 멎은 뒤에도 계속하여 반사되는 인광의 작용인데, 이는 돌 내부의 균열로 인해 광선이 끊임없이 반사작용을 일으켜 생기는 것이라고 한다. 때론 화려하고 때론 힘들었던 역사의 덮개가 켜켜이 쌓여 광영이 멈춘 후에도 작은 틈새로 빛을 발하는 보석 오팔처럼 58세대 역시 앞으로도 오랫동안 은근하지만 영롱한 빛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이상으로 트렌드코리아 2021에서 발췌한 58세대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퇴직자 여러분, 아니 58세대 여러분, 퇴직은 인생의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겐 아직 3, 40년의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시간들을 어떻게 보낼지에 대해서 생기역가해 보아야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여행 가방을 챙겨들고 기약 없는 여행을 떠날 수 있는 그런 여유로움을 가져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